이번 행사에는 남영 진주도 정말 많이 참여를 했어요. 좋은 퀄리티의 진주도 많았지만 예상보다 가격이 훨씬 더 높았어요. 진주는 퀄리티도 높고 정말 예뻤어요. 화면으로만 봐도 정말 좋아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진주 주얼리 디자인도 정말 다양했어요. 근접 촬영이 안 되는 곳이 많았었는데 이번 행사에서는 사진을 허락해 주셔서 다양하게 영상으로 담아왔어요. 영상 뒤편에 여러 가지 디자인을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일본에서 열린 고베 주얼리 페어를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어요. 매년 열리는 행사인데요. 고베에서 열리는 행사에 진주가 가장 많이 있어요. 네 개의 전시관에서 행사가 진행되는데 한동 전체가 다 진주로 전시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고베는 꼭 잊지 않고 제가 가는 곳이에요. 제가 아코야 진주와 남양 진주를 사는 거래처도 참여해 있어요. 저는 이곳에서 진주를 사지는 않고 행사가 끝나고 진주 회사에 방문해서 구매할 예정이에요. 주얼리 페어에서는 어떤 디자인이 있는지, 트렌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볼 거예요. 저는 프리미엄 바이어 접수를 해서 들어왔고요. 이곳은 일반인들도 다 들어올 수 있는 페어예요. 미리 사전에 앱에서 예약을 하면 큐알코드를 받아요. 받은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출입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봤는데 천연석과 여러 가지 색상의 다이아몬드, 그리고 주얼리 회사에서 많이 참여를 했어요. 다양한 디자인 주얼리가 전시되어 있어서 볼거리가 많은 행사였어요. 이곳에서 제가 체력 소모를 많이 하면 진주를 집중해서 볼 수 없기 때문에 어떤 분위기인지만 보고 바로 진주관으로 넘어왔어요. 예전에는 아코야 진주 위주였다면 이번 행사에는 남영 진주도 정말 많이 참여를 했어요. 좋은 퀄리티의 진주도 많았지만 예상보다 가격이 훨씬 더 높았어요. 진주는 퀄리티도 높고 정말 예뻤어요. 화면으로만 봐도 정말 좋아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진주 주얼리 디자인도 정말 다양했어요. 근접 촬영이 안 되는 곳이 많았었는데 이번 행사에서는 사진을 허락해 주셔서 다양하게 영상으로 담아왔어요. 영상 뒤편에 여러 가지 디자인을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아코야 진주 컬러도 좀 더 다양해졌어요. 특히 그레이톤이 예쁜 색상이 많았어요. 그런데 아코야 진주가 정말 가격이 높았어요. 이 가격이 맞아? 라는 의심이 들 정도로 높았어요.
삼십만 팔천 원? 응?
삼백만 원.
에이, 설마.
삼백일만 원.
사백만 원?
좋긴 좋아.
무슨 무슨 진주예요?
아코야, 내가 저, 내가.
아, 왜 이렇게 진주 가격이 높아졌는지 여쭤봤는데 예상했던 대로 바다의 환경이 좋지 않았고 진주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증가해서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지금 진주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추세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요. 이렇게 행사장 가격이 높으면 한국도 금방 가격이 올라가거든요. 진주 한 개가 있는 디자인보다는 비드 목걸이 가격 상승폭을 많이 느끼실 거예요. 비드 목걸이 구매를 생각하셨다면 빨리 구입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올해에는 담수진주 업체도 많이 참여를 했어요. 아무래도 담수진주는 일본에서는 좀 더 비싸게 느껴졌어요. 그렇지만 담수 중에서도 퀄리티 높은 담수가 많이 있었고 무엇보다 컬러가 다양해서 보는 재미가 있었어요. 가장 좋았던 건 예전보다는 많은 진주 전문 주얼리 업체에서 참여를 해주셔서 내가 만들고 싶었던 디자인과 비슷한 주얼리도 볼 수 있었고, 이렇게 하면 어, 이 부분이 안 이쁘네?
이런 거 디자인
이 부분을 수정해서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는 시간이 되어서 도움이 많이 됐어요. 골드와 같이 콜라보된 볼드한 진주 주얼리를 만들고 싶었는데 그런 디자인도 있었고 또 천연 진주인 바로크 진주로 디자인한 주얼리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이런 거 이렇게 약간 못난이 진주
정말 눈이 호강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주얼리 업체가 많이 참여를 했다는 건 일반 소비자분들이 많이 찾아주는 행사라는 의미이기도 해요.
예쁘잖아. 어? 조그만 거, 큰 거. 고정을 어떻게 하지?
예전에는 바이어분들 위주로 열린 쇼였다면 지금은 그 층이 더 다양해진 거죠. 여러분들도 주얼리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주얼리 쇼 일정을 넣은 일본 여행을 다녀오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고베는 오사카와 한 시간 거리라 고베와 오사카를 같이 여행하기 좋은 곳이에요. 담수진주 업체도 많이 참여했는데 가격은 조금 높았지만 퀄리티는 좋았고 독특한 디자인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도 몇 가지 진주를 선별해 왔어요. 이걸로 뭘 만들지 한국에 돌아가서 좀 더 고민을 해볼게요. 그리고 바로크 진주를 엮어서 만든 캐릭터 주얼리가 있었어요. 아이디어도 좋고 정교하게 잘 만들었어요. 기본 진주 틀에 금으로 장식을 했는데 쿠키에 초콜릿으로 장식한 것 같은 <laughs> 그런 모양이었어요. 다양한 캐릭터들이 모두 다 있더라고요. 여러분 귀엽지 않나요? 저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어떻게 디자인을 하면 될까? 이게 될까라며 혼자 고민했던 디자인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내가 생각만 하고 있을 때 이미 디자인들이 나와 있어서 반성도 하고 도움도 된 날이었어요.
팔찌 디자인도 다양하고 목걸이도 기본 디자인보다는 다양한 사이즈가 같이 들어간 목걸이가 많이 있었어요. 아래로 길게 진주를 늘어뜨린 디자인도 생각해봤던 디자인인데 그런 <laughs> 디자인도 많이 나와 있었어요. 여러 디자인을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여러분에게도 좀 더 다양한 이런 진주 주얼리 디자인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다음에는 진주 주얼리를 구매하기 전에 많이 문의 주시는 질문에 대해서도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